성관계가 먼저일까요? 성교육이 먼저일까요? 안녕하세요. 문제아입니다. 십 년 전쯤 이런 뉴스를 접한 적이 있습니다. 어떤 부부가 손만 잡고 잠을 자면 아기가 생기는 줄 알고서는 부부관계를 하지 않아 임신을 못했다. 어떤 부부가 밤마다 부부관계를 열심히 했는데 아기가 생기지 않아 조사해보니 엉뚱한 곳에 관계를 가져 임신을 못했다. 이런 이야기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가끔씩 들어볼 수 있습니다. 요즘이야 성교육이나 여러 정보 매체 등을 통해서 어떻게 육체관계를 맺어야 임신과 출산을 하는지를 잘 알고들 있지요. 천구백팔십 년대만 해도 이런 성교육이 전무했었습니다. 여학생들만 따로 이론적인 교육을 한 것이 전부였지요. 그래서 순진한 남학생들 사이에서는 임신과 출산에 관한 지식을 가지고 싸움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어학생은 엄마 아빠가 손을 잡고 잠을 자면 아기가 생겨서 배꼽으로 출산한다고 주장하고, 비학생은 엄마 아빠가 뽀뽀를 하면 다리 밑에서 아기를 주워온다고 서로 소리 높이다 싸움이나 코뼈가 부러지고 치아가 부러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싸우는 소리에 달려온 선생님이 뭐 때문에 싸웠는지 이유를 물어보고 A, B 학생들의 하소연을 들어본 후 선생님 본인도 황당해 아무 말을 못하던 사건도 있었지요. 제 친구들 중에는 중학교 때 동네 친구들이랑 산에 놀러 갔다가 텐트에서 어떤 성인 남녀가 관계를 갖는 모습을 우연히 보게 되었는데 너무 놀라서 일주일간 밥을 먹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 당시 도시에 거주하던 학생들보다 시골에 살던 학생들이 성에 관한 지식이 더 풍부했습니다. 이유는 시골에서 키우는 가축들 때문이었지요. 가축들이 교미하는 걸 보고 성에 관한 지식을 알게 된 겁니다. 등하교길 버스에서 소들이 교미하는 모습을 보는 건 일상이라고 하더군요. 소의 거시기가 또 크기로 유명하죠.
즉 시골에서는 가축들의 교미와 출산 광경을 자연스럽게 접하다 보니 당연 성에 관한 지식도 풍부할 수밖에 없는 거지요. 이쯤 되면 궁금해지는 게 있죠. 네, 그렇습니다. 과연 인간은 성교육 없이 임신과 출산을 할 수 있을까요? 문제아 관점에서는 인간은 성교육 없이는 임신과 출산을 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가축이나 동물의 교미를 보고 인간이 성관계를 이해하는 것도 성교육에 해당하겠지요. 바로 학습인 겁니다. 참 특이하죠. 다른 동물들은 생존을 위해 전혀 교육 없이 교미가 가능한데 인간은 어떤 형태로든 학습이 있어야 종족을 번식시킬 수 있는 겁니다. 진화론에서 말하는 인간의 조상급인 원숭이도 학습 없이 교미를 하지요. 프로그램이 이미 되어 있다는 걸 뜻하겠지요. 만약 인간이 진화한 동물이라면 다른 동물들처럼 학습 없이 번식을 해야 생존과 번식에 유리하겠지요. 하지만 성경책에서는 왜 성교육이 필요한지에 대한 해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 보면 여섯째 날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만드시고 난 후 사람 즉 남자인 아담을 만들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여자 즉 하와를 만드셨지요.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남자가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자기 아내와 연합하여 그들이 한 육체가 될지니라. 어떤가요? 성경의 창세기 내용을 보면 왜 인간은 학습을 통해서 성에 관한 지식을 가지게 되었는지 이해가 되시나요? 인간은 동물들과는 다르게 마지막에 창조되었고 그 중에서도 여자가 맨 마지막에 지어졌습니다. 여자인 하와가 없었을 때를 가정해보면 먼저 지어진 동물들처럼 교미할 이유가 없었기 때문이지요. 나중에 지어진 여자인 하와와 육체적 관계를 이루려면 학습이 필수적으로 필요했던 겁니다.